안녕하십니까. 2025년 10월 19일 일요일입니다. 8260 KLO 채널에서 오늘은 챨리 커크는 왜 죽었나? 중국과 한국 정보기관이 배후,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윤석열이 좌이, 그러니까 삼원체제 비밀정부의 한 세포라는 거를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의 뒷배경은 홍석현이가 몸담고 있는 삼성그룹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인사는 거의 다 홍석현이가 주물렀습니다. 물론 삼원체제 비밀 정부가 뒷배경이죠. 그런데도 왜 이재명 얘기는 안 하냐? 요따위 얘기를 하는 인간이 있는데, 윤석열이가 그냥 촐랑대지 않고 대통령직만 그대로 유지해 갔어도 민주당이 탄핵을 하던 뭘 하든 간에 이재명은 절차에 따라서 시간에 따라서 구속이 됐습니다. 그런 걸 뻔히 아는 인간들이 이재명이 욕은 왜 안 하냐, 요따위로 말대꾸를 하는 걸 보면은 가소롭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직도 또 윤석열 어게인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인간들이 있다면은 그런 인간들이 어디 갔다 와서 왜 윤 어게인을 떠드는가에 대해서 한 번 정도는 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지만, 이제는 윤석열 나부랭이에 대한 이야기로 제가 시간을 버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한국 국정원이 정치 정보 주권을 중국 정보부로 넘겨준 다음에 중국 정보부와 한국을 적화시켜 놓고 그 다음에 미국을 적화시키는 과정, 이거를 장시간에 걸쳐 한국말과 영어로 한국과 미국에서 동시에 알려드릴 겁니다. 물론 미국 FBI와 CIA 이런 기관들이 일을 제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모사드에도 통보를 할 겁니다. 그리고 한국 정보부와 중국 정보부의 핵심 공작의 모토는 바로 혁명신앙입니다. 혁명신앙에는 기독교, 불교, 천주교 등등 여러 종교가 다 망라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을 상대로 하는 종교는 기독교가 주류입니다. 이 기독교 세력들이 초등학생을 상대로 해서 붉은 교육을 시키고 미국으로 데리고 와서 미국에서 공작을 시킬 인재로 키우고, 그리고 재미교포 2세, 3세들을 미국의 언론기관에 침투시켜서 여론을 조성하는 것도 모자라서 지금은 재미교포 2세, 3세들을 끌어들여 가지고 한국서 신학대학을 보내서 목사 안수를 마친 다음에 미군의 군종 장교로 침투시키는 것까지 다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CIA는 그동안 뭘 했습니까? FBI는 뭘 했죠? 이 두 기관뿐이 아니라 다른 기관들도 중국 정보부로부터 엄청난 돈을 받아먹고 여자를 제공받고 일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낙선을 했고 징역을 갈 뻔했고 전 재산을 날릴 뻔했고 찰리 커크가 죽고 트럼프 2세가 지금 위험에 처해 있는 겁니다. 물론 트럼프도 총을 맞았습니다. 앞으로 여기에 대해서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이야기를 한국과 미국 그리고 모사드를 상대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엄청난 내용이 많기 때문에 누구든지 다 납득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료를 먼저 토대로 해서 하나하나씩 이야기를 풀어나가겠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첫 번째로 이야기하는 빌드업 코리아의 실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은 금융실명제가 정착된 나라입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 당장 은행에 가서 자기 이름으로 통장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얼마나 까다로운지 아십니까? 요즘에는 보이스 피싱 때문에 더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통장을 사고 파는 일이 흔하기 때문에 통장 개설이 굉장히 엄격한데 개인 통장도 아니고 법인 통장을 마음대로 내주지는 절대로 않습니다. 법인 통장을 개설하려면은 일단 법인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도 되어 있어야 됩니다. 빌드업 코리아는 비영리 재단법인이니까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사업자 등록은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법인 등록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빌드업 코리아가 법인 통장을 갖고 있고 엠킴이 또 사업자 통장을 갖고 있는 겁니다. 엠킴이 사업자 등록을 했는지는 더 조사를 해봐야 됩니다. 그런데 엠킴이 빌드업 코리아의 대표란 것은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빌드업 코리아는 2025년 국회에서 조국 신당의 한 의원이 행안부 장관과 국세청장, 서울시장을 상대로 해서 빌드업 코리아가 등록이 안 됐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즉 정부의 입장은 빌드업 코리아가 무등록 단체다. 이걸 확인해 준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2023년도부터 빌드업 코리아가 법인 통장으로 모금을 하면서 행사를 하는 사업을 할 수 있었을까요? 빌드업 코리아는 세무서에 일반 단체 등록도 안 돼 있습니다. 그런데 2023년도에 우리은행의 법인 통장을 갖고 있는데 우리은행은 이미 북한에다가 거의 5천억 원을 송금했다가 지점장이 구속된 그런 은행입니다. 우리은행 지점장이 미쳤다고 혼자서 북한에다 송금했겠습니까? 정보기관의 사주가 없이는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겠죠. 즉 빌드업 코리아가 무등록 단체이면서도 법인 통장을 갖고 있을 수 있는 것은 정보기관에서 우리은행에 개설해줘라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은 그 바닥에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다 압니다. 이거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의 이름으로 통장 개설이 가능하겠습니까? 남의 회사 이름으로 통장 개설이 가능하겠습니까? 엠킴 김민아는 재미교포가 아닙니다. 한국 사람입니다. 그래서 엠킴이 미국에서 무슨 사업을 하는지는 몰라도 엠킴이 우리은행의 법인 통장을 갖고 있다는 것은 한국에 사업자 등록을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도 조사를 하면 금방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엠킴이 소유하고 있는 개인 사업자 통장과 빌드업 코리아가 갖고 있는 법인 통장은 서로 다른 통장입니다. 그러니까 엠킴은 자신이 빌드업 코리아의 대표라고 하면서 통장 두 개를 운영하는 거죠. 이것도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또 하나는 빌드업 코리아의 홈페이지를 가서 보면은 대한민국 홈페이지를 개설할 때는 홈페이지 개설 규정이 있습니다. 개인이 됐든 사업자가 됐든 법인이 됐든 명백하게 사업자 소재지를 분명히 밝혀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업장 주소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런데 빌드업 코리아는 그런 주소가 절대로 나오지 않는 그런 형태의 홈페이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정보기관의 배경이 없으면 불가능한 겁니다. 청청모의 예를 들어볼게요. 청청모가 URL을 신청해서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홈페이지를 운영하기 위해서 홈페이지를 운영하는 서버를 갖고 있는 회사에다가 홈페이지 개설 신청을 하고 돈을 다 냈습니다. 그랬는데 대한민국에서 서버를 운영하는 모든 회사들은 청청모 홈페이지 개설을 거부했습니다. 심지어는 돈을 받은 회사는 돈을 환불까지 해줬습니다. 그래서 청청모는 미국 서버를 이용한 윅스에다가 홈페이지를 개설한 겁니다. 합법적으로 하겠다는데도 이렇게 허락을 안 해주는 대한민국에서 법적 요건을 제시하고 있는 그런 규정까지 무시해가면서 빌드업 코리아에게는 홈페이지를 개설해줬습니다. 물론 홈페이지만 개설해준 게 아니라 불법으로 법인 통장까지 제공한 겁니다. 이 두 가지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법적으로 절대로 불가한 겁니다. 그리고 그 정도 불가능한 것은 정보기관의 배경이 없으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은 그 바닥에 있는 사람은 다 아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 정보기관이라는 것은 국정원이고 한국의 국정원은 중국 정보부의 통제를 받기 때문에 결국은 빌드업 코리아는 중국 정보부의 통제를 받는 하부 기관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 정보부는 빌드업 코리아가 목표로 하고 있는 미국에 이미 500만 중국의 불법 체류자들을 심어놨고 한국 사람으로 여권을 내준 한국 사람 신분의 수많은 중국인들을 심어놨습니다. 그중에 상당수가 혁명 신앙가들입니다. 예를 든다면은 엠킴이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엠킴을 밀어주기 위해서 애를 썼던 종교단체들, 애니첸, 수박 재미교포 유튜버들, 이게 다 포함되는 겁니다. 그리고 엠킴을 도와줬던 한국의 단체들, 이 단체들도 탈북자들과 다 연계되어 있고 북한 통일운동가들과 다 연결되어 있는 것도 이미 다 확인이 끝났습니다. 엠킴이 초등학교 때 탈북자들이 휴전선에서 통일운동을 하는 그런 행사를 여러 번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비정기적으로 이런 운동을 하면서 초등학생들 중에서 똑똑한 아이를 미국으로 데리고 가서 교육을 시켜야 된다. 이런 결론에 도달해서 엠킴이 초등학생 시절에 혼자서 단독으로 미국을 갔던 겁니다. 엠킴은 부모 없이 혼자서 간 겁니다. 그렇다면 미국에서 누군가가 엠킴의 보호자 행세를 했고 그래야만 미국에서 학교를 다닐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특이한 경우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또 추가로 보충 설명을 해드릴 것이고, 이런 결과를 보고 이거를 비정기적으로 하기보다는 아예 정기적으로 단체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는 게 어떻겠냐 해서 만든 조직이 바로 몰망초입니다. 몰망초란 단체를 이끌고 있는 박선영이라는 대표는 대한민국에서 절대로 사법 처리가 되지 않는 신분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젊어서 사법개혁 운동을 했을 때 법조 브로커 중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들이 바로 판사와 검사의 직계 가족들입니다. 물론 판사와 검사의 직계 가족이 전부 다 브로커는 아니지만 그 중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 사람들이 브로커가 되면은 어마어마한 능력을 발휘하고 그들이 사법계 또는 정치계까지 다 휘젓고 다니는 것을 여러 번 봤습니다. 바로 물망초란 단체에서 휴전선에서 통일운동을 벌리면서 우수한 초등학생들을 추천해가지고 미국으로 보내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박선영이라는 대표가 미국으로 건너가서 직접 엠킴을 만나서 도와주지는 못하고 바로 수잔 솔티라는 여자를 앞세워서 엠킴을 많이 지원했었습니다. 이 수잔 솔티는 공산주의자이고 수잔 솔티는 김대중 노무현 정부가 김정일 정권을 도와줬다면 문재인 정부는 김정은이를 확실하게 도와줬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떠들고 다니는 여자입니다. 뿐만 아니라 재미교포 목사들, 그러니까 혁명 신앙가들이 엠킴을 많이 지원했는데 그 각각의 교단과 교회, 그리고 연관된 북한 관련 단체들, 그리고 그들의 이력, 이런 거는 앞으로 구체적인 사안을 말씀드릴 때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예를 든다면은 찰리 커크의 정신적인 지주인 미국인 목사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고 어떤 사람들과 활동을 하는지 이런 걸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오늘은 일단 기본적으로 빌드업 코리아가 불법 유령 단체다, 이런 거를 확인을 해드리는 시간에서 이런 불법적인 단체가 미국의 트럼프 측근들을 어떻게 한국으로 끌어들이고 끌어들인 미국인들을 한국의 누구누구를 통해서 엮어내는지 이런 거를 말씀드릴 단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미국 FBI는 찰리 커크를 쏴 죽인 미국의 젊은 학생, 그 학생 이외에는 종범이 없다 또는 공범도 없다, 상상을 동원해서 추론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은 허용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을 그었습니다. 설사 공동범과 종범이 없다 하더라도 그 가능성을 열어놓고 수사를 하는 게 통상적이지만 FBI는 딱 선을 그었습니다. 바로 이런 게 수상한 겁니다. 미국의 젊은 학생이 왜 찰리 커크를 쐈을까요? 무슨 감정이 있었을까요? SNS 계정을 통해서 중국 정보부의 통제를 받고 있는 셀 수 없는 간첩들이 찰리 커크를 쏜 저격범을 뽐뿌질을 했다는 많은 증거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미국 정보기관에서 수사를 해야 될 사안이지 저 같은 외국 사람이 나서서 될 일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지만 저는 분명하게 미국 정보기관에 찰리 커크를 초청한 단체가 유령단체고 그 배후가 한국과 중국의 정보기관이다. 이걸 분명하게 지금 제시를 하는 겁니다. 이것은 어마어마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의 정보기관들이 찰리 커크를 초청했던 한국의 빌드업 코리아라는 단체에 대해서 조사를 하지 않았을까요?
왜 안 했을까요? 유령단체에서 어떻게 빌드업 코리아를 초청을 하고 비용을 지불했을까요? 그리고 빌드업 코리아가 챨리 커크를 초청해서 같이 행사를 협찬했던 많은 한국 단체들, 그리고 그 단체들과 연관된 미국에 있는 많은 단체들, 이런 거는 조사만 하면 금방 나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빌드업 코리아에서 챨리 커크를 초청했지만 이미 트럼프 주니어도 초청을 해서 다른 행사를 가질 계획을 갖고 있는 데다가 홍석현이 주축이 돼 있는 삼성가의 일원인 정용진이를 통해서 많은 공작을 이미 했고, 정용진이는 빌드업 코리아의 한 파트너인 카이캄이라는 교단에서 두 번째 결혼식을 집도를 받은 인물입니다. 이 부분도 앞으로 공개할 내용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일단 오늘은 빌드업 코리아가 절대로 할 수가 없는 무등록 단체로서 법인 통장을 오랫동안 소유하고 있고 주소지도 불분명하고 불분명한 주소지를 가지고 홈페이지를 개설할 수 없는데도 몇 년 동안 그런 방식으로 홈페이지를 개설해 가지고 미국의 유명 인사들과 단체들을 끌어들였다는 거, 요것만 말씀을 드리고 이 내용은 이미 영어로 다 번역돼서 미국에 공개가 됐다는 거, 그리고 트럼프에게도 직접적인 메시지가 전해졌다는 거, 그리고 미국의 정보기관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모사드와 지금 접촉을 추진하고 있다는 것까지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판국에 삼원체제 비밀정부의 한 세포인 윤석열 나부랭이를 들고 윤 어게인을 떠드는 몇몇 인간들이 양정철에게 이미 적화가 된 미국의 전략연구소 CSIS를 들락날락 거린 게 다 확인이 됐습니다. 이미 영어도 제대로 못하고 학력도 높지 않은 그런 인간들이 미국의 전략연구소 CSIS를 들락날락 거린다는 것 자체가 웃기는 거죠. 미국 전략연구소 CSIS에 가서 뭘 하겠다고 하는 겁니까? 왜 CSIS를 갔다 온 다음에 윤 어게인을 떠드는 겁니까? 이런 것도 앞으로 다 말씀드릴 것이니까 청청모를 많이 후원해 주십시오. 지금 청죽회 장군들의 광주시민 학살 보고서 1차가 완성됐습니다. 계속 검토를 해서 몇 차까지 검토를 해서 고치고 다시 영어로 번역해서 미국으로 가져가면 됩니다. 군분교 점령 작전을 하면서 군분교 일대에다가 동원된 광주 시민을 다 죽여서 암매장을 해놓고 그거를 계엄군이 그렇게 했다고 지금까지 속였던 5.18 기념재단 반드시 전범으로 처벌될 겁니다. 그리고 국고를 500억이 넘게 사용하면서 떠들었던 5.18 진상조사위원회도 전범으로 처벌될 겁니다. 그리고 5.18 민간조사위원회라고 떠들고 있는 정성홍이도 전범으로 처벌될 겁니다. 어제는 대한민국이란 닉네임으로 신규 후원 회원분이 10만 원을 보내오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난주에는 5명의 신규 회원을 확보하는 게 목표였는데 6분이 가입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건강이 좋지 않지만 이런 희망을 갖고 일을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녹음을 하기 위해서 배에다 뜨거운 핫팩을 대고 복대를 두르고 배를 움켜쥐고 녹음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목숨이 경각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저절로 제가 아팠던 게 아니라 저를 죽이기 위해서 뭘 먹였다는 것이 여러 사람들의 증언을 통해서 확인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국을 떠나자마자 청청모에 접근했던 정충재란 인간이 청청모에 끼친 해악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애국 시민들께서 청청모를 후원하시고 지켜주지 않으면 이 나라는 미래가 없습니다. 단 한 명의 애국지사도 없습니다. 지금 한국에는. 오직 청청모에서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1999년 5월 24일 국정원에서 중국 정보부의 국가정치 정보 주권을 넘겨준 이후로 지금까지 수십 년의 세월 동안 적화가 철저하게 이루어진 겁니다. 그 적화가 이전에 미국을 향해서 미국에서 진행돼 가지고 트럼프도 목숨이 경각에 달렸을 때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 트럼프도 아직까지 정확한 사태 파악을 못하고 있고, 그것은 미국의 정보기관이 제 역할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걸로 저는 판단을 하고 모사드와 연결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방송을 듣고 미국에 있는 수박들이 또 모사드에 연락을 할 겁니다. 북한 간첩 청청모가 모사드를 향해서 또 사기를 치려고 한다. 이렇게 방해를 하려고 하겠지만 저도 나름대로 다 방법과 수단이 있기 때문에 그런 데는 개의하지 않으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